안녕하세요. 둘비입니다. 오늘은 호들갑을 떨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메일을 받았었는데요. 모 TV 프로그램에서 제 그 퇴사 영상을 자료 화면으로 써도 되냐는 메일을 보내서 회신을 드렸고, 그게 오늘 방영일이라고 해서 제 친구들이랑 호들갑 좀 떨어보려고요. 이거 개 호들갑템 사왔어. 봐봐.
뭐 하는데 쓰려고 사온 건데?
날 축하해. 이거 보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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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너 해.
우와!
난 이거 할래.
이거 지금 불어도 돼?
그리고 자, 선글라스.
내가 이거 금으로 맞출게 그러면.
아, 너 그만할래? 그래?
어.
그러면 난 핑크 할게.
그럼 나 이거 할래. LED 불꽃 안경.
그래, 멋있다.
그럼 넌 티아라야, 자동으로. 오, 잘 어울린다.
이 티까지 달아야지. 이게 스웩이고 이게 힙합이지. 왜?
<laughs> 이 택을 달고 있는 게 스웩이고 힙합이라는 게. <laughs>
지미 공준이라.
야, 이거 봐. 개화려해. 어, 야, 이것도 LED가 있나봐. 야, 얘들아.
이 정도면 모자이크 안 해도 되겠는데?
우와, 야, 근데 너 진짜 멋있다 지금.
이렇게 같이 쓰면 되겠다.
어씨, 멋있다. 너도 나올래?
안 웃는 게 포인트야.
야, 언니 빼자. 언니 웃었으니까.
와, 퇴장.
와, 근데 이게 진짜 너무 멋있다.
아, 박탈감 들어. 나도 예쁘다고 해줘.
야, 근데 니네 컬러가 미묘하게 맞아가지고 기분이 이상해.
어, 그러네.
그치?
<laughs> 의도치 않게 다 맞았네. 짐이 나라고 나라가 짐이네라.
나라가 짐이구나. 넌 나라가 짐이야?
넌 나라 짐이야? 너에게 국가는 뭐야? 야, 빨리 누가 죄인인가 틀어. 얘들아, 이따가 나랑 그거 해줘. 쓰리샷으로 같이 나란히 앉아줘.
생각해볼게.
부탁합니다. 무릎 꿇을게.
꿇어봐.
자, 이따가 나랑 같이 앉아줘.
와.
<laughs> 왜?
저걸 진짜 화낸 거지.
아니지. 편하게 무릎을 꿇는다고?
그러니까 얘가 원한 건 내가 바닥에서 비굴하게 무릎 꿇고 싹싹 빌었으면 좋겠는 거야.
젠틀리버지 저거. 이렇게 쓸까? 아, 예쁘게 됐어.
생각보다 예쁘잖아.
예쁘게 되고 싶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 택이 부유의 상징인 거지?
돈 개 많아 보이지?
<laughs> 돈은 얘가 제일 많아 보여.
컨셉 잘못 잡은 만수르 같아.
<laughs> 야, 나 이거 한 번만 써볼래.
<laughs> 언니 폭정할 것 같아.
그 약간 왕이 아니고 쪼맨데 갑자기. 와와와 쿵.
폭정을 하거나 아니면 아예 반대로 <laughs> 노름에 너무 관심이 많아서.
덕담 고마워.
저 얼굴로 노름에 관심 많으면 난 그날 망명할래.
나 그냥 돼지고 사형당할래.
발언 저렇게까지 극단적이어도 되는 거냐? 아이고, 꼬바로 마라샹궈. 이거 아이고 아이고 ASMR을 왜. 지삼선. 야, 저거 뭐냐? 야근 퇴치 아이고, 야근 퇴치 부적.
받았어.
좋네.
토달봉 먹고 싶다지 않았어?
좋은 거.
아, 토달바 먹고 싶은데 장난쳤거든? 근데 진짜로 지상선 시켜버렸어 언니가.
애초에 물어본 게 의미가 없었네. 왜 전화까지 해서 물어본 거야? 그냥 쇼야? 그냥 유튜버라서 그냥 다 쇼야 하는 짓이?
야, 너 말 왜 이렇게 심하게 해?
야.
너 진짜 개못됐다.
컵 뭐야? 컵 왜 이렇게 귀여워?
보여줬잖아. 그래서 아까 얘가 카메라에다가.
아, 이게 카메라에 어떻게 보여주는 줄 알아 얘가? 이걸 보여준 거라고 해도 돼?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아, 쏘리.
왜냐면 이게 그거야. 그거 어쩔 수 없는 거야.
나 이런 디자인 너무 좋아해. 진짜 이 약간, 오, 고마워.
언니가 실사 그래픽을 좋아해.
나 실사 그래픽 진짜 좋아하지.
쟤 힘 좋다. 나대지 말아야겠다.
그래, 이거 함부로 쌉 쳤다가는 우리도 저렇게 구겨지는 거야.
그래. 안 꾸며주고 싶으면 잘해.
근데 우리 중에 <laughs> 진짜 저 새끼는 넘어가는 법이 없어.
그 말 한 번을 치는 법이 없어.
그니까
내가 왜 줘야 되는데?
저래 쟤는.
그래, 아, 그 마인드로 인생을 사는 거지.
내가 아 진짜 아직도 생각나는 게 이게 대학생 때 너무 착해가지고 못 지내겠는 거야 얘랑.
멋있잖아. 질 이유는 없어. 친하게 못 친해지겠다고?
못 지내겠는 거야. 너무 착해갖고 얘가 졸업하고도 못 친하게 지냈다? 그랬는데 언니가 야 오랜만에 셋이서 볼래?
잘 먹겠습니다.
막 이래가지고 아 나 근데 좀 이랬는데 아 언니가 아니야 진짜 많이 변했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갔는데 나 매워진 거야.
어. 진짜 얘만큼 순한 애가 없었는데.
너무 너무 착했잖아.
졸업하고 나서 사회생활 하더니 얘가 인성이 특이해졌어.
그냥 어엿한 사회 일원인데서 분노가 저렇게 많아진 게 난 너무 감사하다.
이제 뭐만 하면 그래서 뭐 어쩌라고 나가.
나가. 맞아, 나가 진짜 많이.
<laughs> 옛날에 제가 어쩌라고란 말을 하는 걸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그니까.
아, 내 출근하기 싫다. 나 동기 하나 만들라고.
쟤 진짜 만들 것 같아.
난 많이 안 바래. 월.
요즘에 종교부터 존나 많이 말하고 있는 거야. 저 개소리 하지 마 진짜. 어.
나 수급 많이 안 할게. 나 월 5천씩만 나한테 순수입으로만 가져다 주면 돼.
아, 종교치고 괜찮다.
그치?
동생이 하나도 없네.
내가
응.
말을 해.
찍고 있잖아.
좀만 더 기다려줄 순 없어?
아, 미안해.
아 진짜.
둘비 인성 논란 해가지고 뛰어버린다?
내 인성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댓글에 분노성 뭐 미모라고 했나? 분노가 포컬이래. 화내면 잘생겨진대.
프로그램 뭐라 그랬지 언니?
궁금한 이야기 큐.
프리한 19. 한 글자도 안 맞았다. 대박.
너무 잘하잖아. 아, 내가 할게. 언니 주변에 다 떨어뜨릴 것 같아서. 그러니까 여기 이 손잡이에 묻힐 것 같아서.
알았다.
묻을 것 같아. 조심해.
아우, 고마워.
어.
나한테 뭐라 하다니.
야 억하심정 생겼잖아 언니가 너한테. <laughs>
내가 이랬으면 진짜 난리 났겠다.
아, 그래. 그러니까 내가 하겠다고 했잖아. 왜 나서가지고 여기 묻히는 거야?
근데 개웃긴 게 나 안 했거든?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얘는 지금 시뮬레이션만으로 나를 주눅 들게 만들었어.
그치 그치.
어.
근데 목소리가 진짜 주눅들게 하는 목소리야.
너 노렸지?
나 이제 말하는 것도 <laughs> 생각하고 말해야 돼?
야 보통 사람들은 생각하고 말해 이 미친놈아. 아 행복하다. 이게 삶이지.
이게 사는 거지.
<laughs> 아 이거?
반으로 뽀개줄래?
오케이.
야, 나 이거
아, 근데 내가 여기서 뽀갤게. 더러우니까.
아니 내가 포기해.
이거 잡아.
그래.
나
아니야 이거 휴지로 건조해야 돼.
지금 나 한 30초 동안 한 말 나, 어, 나, 아, 너.
아 저 언니 요즘에 지능이 너무 갑자기 많이 떨어져.
<laughs> 야, 말 진짜 심하게 하지 않냐?
나 아무 말도 안 했다?
아니 뭐야?
지능이 너무 많이 떨어져.
아니 갑자기 지능 모자라 이런단 말이야.
우와.
진짜 개잘 따라하지.
뭐야.
언니 그러자 진짜로.
짱구에 나올 것 같아.
어, 지능 모자라.
맞아.
이 짤 있어.
그러고 있다가 갑자기 혼자서 지능 떨어지는 브금을 틀어. 사람이 개멍청해져 진짜로. 말귀도 못 알아들어. 그때 언어를 순간 잊어. 씨발 사람이. 옆에서 복장이 존나 터지는데 웃겨. 존나 행복해. 계속 떨어졌으면 좋겠어. 지능이 저렇게 떨어지다가 금공원 수준까지 내려갔으면 좋겠어. 개웃기니까.
야, 나가.
<laughs> 아, 지능 나까지 떨어졌잖아. 말을 못 하잖아.
아, 진짜 다 내 탓이야.
아, 빡쳤잖아. 어떡할 거야.
진짜 앵간해서 언니랑 나랑 싸우면 내 편 들어줘서 좋아.
난 센 사람 편 들어. 이기는 팀 우리 팀.
왜 내 편 들어주나 해서 그냥 언니 놀리는 게 재밌나 이랬거든.
이기는 팀 우리 팀이야. 나 이기는 게 너무 좋아.
야, 기립박수감이다. 야, 일어나. 오! 살루테.
아니, 이기는 거 안 좋은 사람이 어딨어.
아니 그렇긴 한데 7살 미취학 아동처럼 무슨 진짜 난 이긴 게 너무 좋아.
일단 그냥.
행복해 보여가지고. 야, 너 진짜 왜 이렇게 그거야? 원래 이렇게 분리수거 열심히 해.
둘이 안 하니까 나라도 해야지.
야, 야, 얘 분리수거 개 열심히 해.
아니 씨발 니네 집이
뭔 소리 하는 거임?
아 그래? 나?
어.
열심히 해? 원래 다 그 정도는 하지 않아?
비하면 열심히.
왜 뭐야? 언니 기준이 어디로 가 있길래?
지능 모자라.
아 이런다고 씨발.
아, 갑자기 힘 쫙 빠져.
그치? 이거 들으면은 모든 전의를 상실하게 된다니까.
그리고 갑자기 그 브금 틀어야 돼. 딴 따다단 딴.
아니 그거 막 아, 너 왜 그러는데 진짜. 아 씨발.
나 이거 뭔지 알아.
아 진짜 존나
알지, 알지, 알지.
아 웃겨.
우리 지능 진짜 모자라고요?
이 삼각근에 힘이 빠졌어. 씨발. 뭘 봐?
구도가 좋네요, 여러분. 다들 소개라도 한 번씩 하실래요?
아니요.
세 가지 베리에이션이 있거든? 1번 부정적으로 나온다. 2번 긍정적으로 나온다. 3번 아예 안 나온다.
아예 안 나오면 존나 웃기겠다. 진짜 방송 본 사람들.
부정적이게 나오면 위로를 해줘.
부정적인 게 나오면 내가 가갖고 저 아이패드 때린 다음에 이랑 사이가 멀어지도록 할게.
그러면은 어차피 멀어질 거 그냥 지금 나가.
부정적으로 나오면 아이패드를 패는 걸로 하고, 좋게 나오면 박수라도 쳐야지 뭐.
좋게 나오면은
안 되는데.
야, 넌 좀 와, 일로.
아니야, 그게 좋대.
아니 근데 얘 비주얼이 개쩔어서 그래.
그럼 B 소리로 가나?
개멋있잖아.
내가 이름을 언급하면? 진짜 그래?
어.
얕게 많이 말해봐. 아니 근데 그렇게 하면 아예 그거 쭉 해버리면 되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 영상을 보는데 <laughs> 앞으로 이제 내가 말할 때는 끝에 이랑 붙일게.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어우, 한다. 야, 진짜 뭔가 프로를 이렇게 보는 거 자체가 오랜만인 것 같아.
아이돌 팬들 사이에 핫한 한정판 굿즈를 검거한 봅시다.
아씨. 그냥 자료화면으로 길어야 2초야.
그러니까.
아는데 개싸 호들갑 떨려고 온 거임.
MZ 사이에
<laughs> 당연하지.
아,
사운드도 안 나오고 그냥 발 감성으로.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하지만 또 언제 나와보겠나요?
이제 진짜 남성
바닥에 누워있어도 되냐?
누워있어도 돼.
나오는 거 아래?
아, 야, 나왔다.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눕자마자 나왔어. 개웃겨.
자, 시끄러운 퇴사는 영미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아,
나오겠다 이제.
내 거. 어?
사랑이.
길게 나오네?
거치 카메라도 없고. 근데 아무리 싫은 회사에서도
어, 와.
엄청 많이 나왔는데?
그럴 것 같지 않은 인정하고 서로
언니 좋은데? 잘 나왔는데?
아,
잘 나왔는데? 괜찮다.
진짜 많이 나왔다.
와.
괜찮게 나왔는데?
오케이, let's go party.
그래.
뭐야?
근데 귀엽게 나와서 좋아. 그치?
자막을 새로 다 달아주셨어. 와.
아, 되게 괜찮은데? 괜찮게 나왔어. 아니, 나 진짜 걱정했거든.
야호. 야, 솔직히 나 진짜 걱정했어.
약간 나는 애초에 언니가 메일을 받았다고 했을 때부터 뭔가 언니가 구독자 수도 잔잔바리 소상공인이니까 가지고 진짜 막 부정적으로 나오면 어떡하지 했는데 괜찮게 나왔다.
그지, 그지. 그치. 어.
그니까.
응?
그 영상의 요지가 딱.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했지. 와, 요즘 MZ들 퇴사 시끄럽게 한다, 짱짱. 야, 얘 봐라.
그러니까.
이런 느낌일 줄 알았어.
나도 그런 느낌일 줄 알았어.
어.
그래서 진짜 걱정하고 어떻게 이거를 내가 봐야 되지? 그래서 오기 진짜 싫었거든?
아, 진짜로?
<laughs> 나 진짜 걱정을 너무 해가지고.
진심으로? 아, 그래? 아, 나 그렇게까지 걱정은 안 했어. 아니, 프로그램을 알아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까지는 안 나올 거란 건 알고 있었는데 혹시나 했어.
난 모르니까. 잘 나왔어, 그리고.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응, 맞아.
감사합니다.
아, TV에도 나오네.
와, TV 나왔다.
그니까. 더 유명해져라. 신기하다.
그러니까.
너무 잘해주셨고.
그러니까 그 자막이나 이런 거 보면 의도가 보이잖아.
아, 근데 나 약간 그거인 줄 알았어. 진짜 한 2초 나오고 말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자료를 되게 길게 써주셨어.
응.
그러니까.
응.
메인 자료로
메인 자료지. 생각지 못한 부분이 나왔어. 마지막에 개빡쳐가지고 소리 지르는 부분 나올 줄 알았어. 근데
영상에서 나온 거만 보면은 되게 귀엽고 성격 좋은 사람 같아.
맞아. 영상에서 나온 것만 보면 순하고 성격 좋은 사람 같은데.
그 언니 실제 그 원본 영상 보면 성격 개더러워 보이는데 <laughs> 퇴사 영상 그거죠. 처음부터 나가지고 아 원래 이렇게 화도 잘 안 내는데 아 씨발 이러면서 시작해갖고
맞아, 맞아. 그 헤드셋 끼고.
지금 언니 전에 천사의 편지 받았어. 퇴사 영상 못 보는 이유가 너무 화가 나 있어가지고 사람이 원래 그렇게까지 화가 많지가 않은데 보통은 그냥 아 그래 약간 이런 스탠스인데 <laughs> 매일 매일 주면 지능 떨어져 <laughs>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거기서 막 씨발 이러고
내가 그렇게까지 화를 내는 사람이 아닌데. 진짜 화를 빵빵 냈지. 얘 스트레스 받는다.
아,
얘 내가 지능 떨어져서 스트레스 받아.
어, 스트레스 받.
나 씨발 같이 있는 난 얼마나 힘들겠니. 그러면 표정도 갑자기 이러죠. 평소에는 약간 딱똑확 약간 이러다가 갑자기 지능 떨어져 이러고
응. 어.
아, 힘들다, 이제. 다들 나가줬으면 좋겠어.
그래, 집 가자.
집 가자 이제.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나왔다 근데 좋아. 응.
프리한 19 제작진분들. 내일 출근 잘하고.
맞아.
고맙다.
10시 반에 가야 돼. 지금 자야 되니까.
그래, 그래, 자자. 자라.
해갖고 우리 집에서 한 번 더 찍자. 갈게. 잘했어.
안녕.
오, 지금 언니 좀 귀엽다.
야, 계좌 불러. 간다. 잘 자. 스트리밍이라서 제대로 못 봤단 말이지.
맞아.
그래서 다시 보기가 올라왔길래 바로 다시 보기 보러 간다.
그 찐이잖아, 찐.
<laughs> 찐이잖아, 찐!
응. 생각보다 분량 괜찮았어.
아, 나는 진짜 진짜 개 놀랐음. 애초에 그거였지. 2초를 나와도 TV를 나온 건데 내 인생에서 2초 동안 TV에 등장할 일 많지 않다.
맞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뭐 방청객 알바라도 간 것도 아니고.
자, 2초 나오는 걸 우리 한번 축하해보자 하면서 가는 건데 생각보다 진짜 축하할 만한 일이었어.
응.
아니, 진짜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니고.
어떻게 사람을 저렇게 순딩이로 만들어 주실 수가?
맞아.
그러니까 예상으로는 뭔가 퇴사 영상들도 조금 더 조회수 높은 것들도 많고 막 100만 회, 200만 회 이런 퇴사 영상들도 있으니까.
맞아. 언니 씨가 소상공인이잖아.
그러니까 나 완전 소상공인이잖아.
소상공인도 아니고 벼룩시장인데.
나 동네 구멍가게 수준도 안 돼. 그 임대료를 내 그 수준도 안 된다고.
맞아.
나 지금 노점상이야. 오, 오.
그리고 신기한 게 연예인들이 언니 영상 본다는 게 맞아, 그게 좀 신기해서 나는.
아, 맞아. 이 코멘트를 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개신기한 거임.
그러니까 언니 완전 일반인인데.
야, 나 완전 일반적이지. 나 진짜 완전 일반인이지.
음.
2반.
죽여버린다 진짜. 미쳤나 봐.
3반? 아무튼 그렇습니다. 신기한 하루였다.
음.
내가 살면서 이렇게까지 TV에 나올 일이 있을까? 인사라도 할래?
안녕, 나 돌빈데 개추 눌러줘라.
<laughs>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
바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